군산 헬로우 폭격 맞을 때 음, 옆에서 중국 사람이 지 가족 데리고 와서 실제 대한민국 망언이야. 한 푼이 쓸까? 슬퍼. 전쟁을 났, 전쟁은 났는데 어디 가서 그 만인의 행포를 찾아야 되는지 입금이 안 돼. 이것을 노린 게 실제는 약관 대출이지만 대한민국 군산시에서 폭로 사건을 쉬쉬하면서 돈만 싹 챙기고 떠나가는 미래병원 가족들 치다보면 손끝이 떨려. 손끝이. 부정한 행실을 너무 많이 하고 사람처럼 대우받는 거 싫어. 실제. 그리고 얼굴 보여주면서 생보를 탐내는 이런 행실은 있을 수도 없지만 내 사건을 등지고 살인, 살인 증후군을 너무 많이 주어놓고 돈 꺼내면서 비웃는 거 실책이 질책이요. 진짜는 다 아는 사실 누가 폭로도 않고 한 집만 허름 잡아서 계속 구타해봐. 차라리 살아서 멍게한테 물려갖고 쉽게 떠나는 세월이요. 산 증인이 말할 때 밥 좀 풀어.